요즘 레딧 등에서 난리난 테스팅룸에 들어가는 법입니다. 아파트 이 층에 올라가서 먼저 로컬 백업을 해주세요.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백업 보기를 실행해주세요. 기기 백업을 선택한 후에 가장 최근 것으로 선택해줍니다. 처음에 두 개는 yes로, 마지막 질문에는 no를 해주세요. 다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백업한 위치로 나오면 실패한 것입니다. 보통 일 회차는 대개 실패하더군요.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똑같이 반복해줍니다. 엘리베이터 탄 채로 시작이 되면 성공한 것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. 이 층에 금괴가 있어요. 여기서 바로 아래로 쭉 내려가면 금괴가 있어요. 하지만 조금 돌아다녀 볼게요. 여기서 가져가는 것 모두 실제로 가져가는 것이에요. 이 층 아래쪽으로 가면 금괴가 두 개 있을 겁니다. 하나에 천씩이나 해요. 이천 획득. 일 층에 가서도 놀 수 있어요.
여기서도 돈을 챙기세요. 하지만 바쁘면 금괴만 가져가도 개이득입니다. 이 방법은 언제 막힐지 몰라요. 그리고 버그가 생길지 모르니 반드시 백업을 미리 한번 해놓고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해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